나는 전에 없던 새로운 것을 좋아한다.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음식, 누구도 신어보지 못한 신발, 상상도 하지 못한 옷까지. 나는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수험생이다. 그런 나에게 고민이 있다. 그저 그런 대학, 어디를 가도 다닐 수 있는 학과가 아닌 어디서도 볼 수 없는 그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학과가 무엇일지 고민하고 있을 때 나의 인생 멘토 오빠가 말했다.
동명대학교 반려동물대학.
동명대학교 반려동물대학. 반려동물이라고 하면 내가 좋아하는 강아지, 내가 귀여워하는 고양이 등 다양한 동물들도 있는데 반려동물 대학은 그럼 강아지가 다니는 건지 고양이가 다니는 건지 아니면 강아지를 닮은 학생이 다니는 건지 고양이를 닮은 학생이 다니는 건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대학에 놀라 흥미가 생기는 나에게 나의 인생 멘토 오빠가 말했다.
동명대학교 반려동물대학은 반려동물보건학과와 애견미용, 행동교정학과를 신설하고 기존의 식품영양학과를 이전하여 반려동물종합단과대학으로 신설된 국내 유일 반려동물 전문 단과대학이다.
국내 유일, 다른 대학에는 볼 수 없는 동명대학교 반려동물대학. 내가 찾고 있는 대학이다. 동명대학교 반려동물대학 학과 소개를 듣자마자 두 귀가 쫑긋하고 두 눈이 번쩍한데 나는 또 다른 고민이 생겼다. 반려동물의 양적 증가, 노령화로 인해 반려동물의 질병이 다양해지고 중증도가 높아짐에 따라 전문적 치료와 연구를 수행할 수 있는 동물보건사를 양성하는 반려동물보건학과에 가야 할지, 반려동물 양육정보 제공과 돌봄, 미용, 운동, 행동교정 등 반려동물의 전반적인 삶의 질 및 복지 향상하는 애견미용 행동교정학과에 가야 할지, 새로운 식량자원과 고부가가치 식품 개발을 통하여 건강증진과 식문화를 선도하는 21세기 미래지향형 학과로서 식품가공, 분석, 영양, 위생 및 유통 등에 관한 전문 지식과 기술을 학습하는 영양식품학과에 가야 할지 고민에 빠진 나는 반려동물보건학과에 가서 동물에 관한 자료를 수집하고 요양하는 간호 업무, 동물 진료 보조 업무를 할 수 있는 동물보건사도 되고 싶고, 애견미용 행동교정학과에 가서 반려동물관리사, 동물매개심리치료사, 애견미용사, 애견훈련사, 특수동물관리사, 펫코디, 동물재활치료사 등 반려동물 산업의 유망한 인재도 되고 싶고, 학부생 전원, 영양사 자격 취득이 가능하고 영양사 현장 실습, 인턴 프로그램, 원어민 교수의 실무 영어 수업, 식품가공 분야 자격증까지 취득할 수 있는 영양식품학과에 가서 식품 전 분야 멀티태스크 전문가로 되고 싶은데, 동물보건사, 반려동물 산업의 유망한 인재, 식품 전 분야 멀티태스크 전문가, 너무나도 매력적이고 너무나도 멋있는 직업들 중 나는 무엇이 되어야 할지, 어떤 학과를 선택해도 만족스럽고 어떤 학과를 선택해도 후회하지 않을 국내에서는 볼 수 없는 매력적인 학과가 있는 이곳. 이곳이 바로 동명대학교 반려동물대학이다.